고당도 플랫폼 그동안 한 25일 됐죠. 25일 동안 일부러 유튜브를 찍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뭐 나의 생각을 들키기 싫어서 했습니다. 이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 이게 상당히 괴리감이 많이 생기거든요. 오늘 이제 뭐 이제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이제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제 나의 이제 플랫폼이 수익이 좀 잘 안 나와서 이제 좀 자신의 길로 더 나은 수익을 향해서 이제 새롭게 출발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얼마나 이게 이제 기쁜 소식이냐. 이 나의 고당도 플랫폼이 이제 평가가 되는 거예요. 뭐 내게 이제 뭐 그래도 생존은 무조건 되는 플랫폼이거든요. 그 다음에 일도 그렇게 뭐 아주 힘들지도 않고. 근데 이제 남들이 전부 다 내 걸 낮게 평가하더라고. 나는 이제 이 가을 장사가 이 용인에서 19년인데, 이 정도면 생존한다는 게 엄청나게 큰 건데, 이제 거기서 괴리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 다음에 가을 장사 뭐 큰 돈이 없는데 큰 돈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뭐 이제 내가 생각해도 이 정도라 가을 장사로 많이 벌 수 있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또 막상 이 플랫폼을 가지고 활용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적다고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게 괴리감이 엄청 심하다가 뭐 이제 나 역시 이제 뭐 이제 좀 안전 절박하면서 벗어났거든요. 예전에는 참 이게 그 뭐라 해야 되나, 이제 가다가 멈추면 죽는데 내가 이제 박사학위는 딴 거거든. 대학원 나가지고 박사 뭐 이렇게 석사 가다가 그만두면 아무것도 될 수 없거든요. 근데 남들이 뭐 내가 이제 그냥 뭐 이렇게 뭐 3억 6천 손해 봤다 이러니까 그냥 거짓말로 알더라고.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보시면 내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큰 규모예요. 이 데이터를 딱 가지고 보시면 이제 뭐 가게가 내가 몇 개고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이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가? 그 다음에 내가 이 3억 6천 손해 봤다고 얘기하시면 이렇게 어떤 분들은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하시죠.
진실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이런 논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용인시 처인구에서 나보다 나의 절반이라도 가게를 오픈했다 망했다 해본 사람이 있을까요? 나만큼 이 과일과 상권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진 사람이 있을까요? 내가 데이터가 있으며 전략을 짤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제 예를 들면 더 나은 수익 구조를 향해서 이제 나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 절대로 뭐 큰 돈 차이 없어요. 나의 플랫폼을 활용했을 때와. 막상 나가서 해보시면 뭐 바로 뭐 답이 나오지. 왜냐면 내가 이 플랫폼, 내 플랫폼이 작은 규모가 아니거든. 어떻게든 뭐 그 소정의 플랫폼 그 물류비 이런 거는 다 커버가 되는 거야. 단지 이제 나를 믿지 않고 이러니까 나의 플랫폼에 전체를 쓰지 않은 거지. 응? 뭐 그거 뭐 간단한 거 아닙니까? 진실은 뭐 당장 3월 달에 밝혀지는 거 아니에요. 응? 왜냐면 과일은 분기별이거든요. 어? 이 한국이 힘든 이유는 뭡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거든. 사계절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의외로. 뭐 잘은 모르겠어요. 하여튼 사계절이 이렇게 있는 거는 좋은 것도 있지만 쉽지도 않다. 과일은 분기예요. 3, 4, 5 뭡니까? 수입과일이지, 수입과일. 우리나라 생산되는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야채. 응? 그러면 간단 명료하게 이 플랫폼의 이제 가치가 이제 나타나겠죠. 그러면 뭐 얼마나 멋집니까? 이제 스토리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25일 동안 영상을 안 찍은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 뭐 3억 6천 손에 남은 게 뭐 있어? 어? 아니 뭐 예를 들면 박사를 따면 남은 게 뭐 있어요? 자기 머리, 내 머릿속에 밖에 없는 거지, 내 머릿속에. 그러면 뭐 간단한 거 아닙니까? 2024년, 응? 나의 능력을, 데이터를 가진 능력으로 오픈하는 매장에 성과가 얼마씩 나는지 보면 딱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더 큰 매장, 더 큰 판을 짤 수 있다는 게 그동안 나의 이제 투자한 목적이었죠. 하여튼 이런 논리를 보면 뭐 지금도 내가 뭐 크닥 수익이 날 수가 없잖아. 하지만 이 큰 규모를 끌고 가거든. 그러면 어떻게? 똘똘 뭉치며 위기는 기회가 되죠. 왜냐? 내가 힘들면 남들도 다 힘들거든. 하지만 남 작은 규모는 자꾸 구부러 넘어지거든. 자, 이런 논리를 뭐 더더고 자시고도 할 것도 없어요. 왜냐? 3월 한 5일 정도 되면 6일부터 달라져야 되거든. 3월 5일 정도 되면 벌써 이제 뭐 이제 힘들어요. 그러면 이제 이 플랫폼이 월 600 이상 벌어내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으면 뭔가 달라야 되거든. 응? 한번 보자고요. 고당도 플랫폼은 한 5일, 7일 정도 되면 벌써 이제 다른 일반 과일 장사와 다른 확실하게 가치를 증명할 수밖에 없다니까. 뭐 있습니까? 수익과일이지. 수익과일 가격 경쟁력이지. 뭐 딸기 뭐 싸주면서 뭐 물러주고 뭐 답 다 나온 거 아니에요. 한번 보자고요. 내가 뭐 나도 나 역시도 불안하지. 왜냐면 뭐 투자 대비 너무 이렇게 좀 이제 손실이 크니까. 왜냐면 뭐 이제 이런 경우는 뭐 내 인생에 처음이거든. 이 정도 가격이 비싸고 이런 경우는. 하지만 이 앞전에 똑같이 얘기했죠. 올해 50, 거의 40%는 다 문 닫는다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기회가 엄청 오죠. 한번 지켜보자고요. 응? 나 김성환을 믿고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가을 장사의 데이터에서는 많은 것을 가져갈 수 있어요. 자, 내일을 위하여.